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지만 정작 자신은 행복을 느끼지 못한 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은 주방 근처에서 한 요리사가 행복한 얼굴로 휘파람을 불며 채소 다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왕은 요리사를 불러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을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폐하, 저는 말단 요리사에 불과하지만 제 아내와 아이를 먹여 살릴 수 있고 비바람 피할 수 있는 집 한 칸과 배를 불릴 수 있는 따뜻한 음식이 있습니다. 게다가 아무리 보잘것없는 물건을 가져가도 제 가족은 기뻐합니다. 그러한 가족으로 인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으니 기쁘고 행복할 수밖에요. 왕은 요리사를 물러가게 하고는 현명하다고 알려진 한 재상을 불러 요리사에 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재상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폐하, 저는 그 요리사가 아직 구십구의 노예가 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구십구의 노예, 그게 무엇인가 하고 왕이 의아해하니 재상은 말했습니다. 폐하, 구십구의 노예가 무엇인지 알고 싶으시다면 가죽 주머니에 금화 아흔아홉 개를 넣어서 요리사의 집 앞에 가져다 두십시오. 그날 저녁 왕은 재상의 말대로 금화 아흔아홉 개가 든 주머니를 요리사의 집 대문 앞에 몰래 가져다 두게 하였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요리사는 집 앞에 있는 주머니를 발견했고 얼른 집 안으로 갖고 들어가 금화를 세어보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금화는 아흔아홉 개였습니다. 그러자 요리사는 혹시나 한 잎을 어딘가에 떨어뜨렸나 싶어 집 안팎으로 금화를 찾으러 다녔지만 금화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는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금화 백 개를 마저 채워야겠다.
그 다음 날부터 그는 아침 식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출근해서 미친 듯이 일에 몰두했습니다. 예전처럼 콧노래를 부르거나 휘파람을 불지도 않았습니다. 얼마나 일에 몰입했던지 왕이 자신을 몰래 지켜보고 있다는 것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어제 즐겁고 행복한 모습이 완전히 사라진 요리사를 보면서 왕은 크게 놀랐습니다. 금화가 생겼는데 더 행복해지지 못하고 오히려 불행해지다니. 왕이 재상에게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폐하, 그 요리사는 이제 구십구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구십구의 노예란 가진 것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부족한 일을 채워 백을 만들기 위해 사력을 다해 일에 매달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당신도 혹시 부족한 일을 채우기 위해 구십구의 노예가 되어 심한 스트레스를 참아가며 일의 노예, 돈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 모두 부족한 일의 욕심 때문에 가지고 있는 구십구의 기쁨과 행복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